여기는 운악산 서봉. 오늘 운주사 일 코스, 이 코스.
됐어?
운악산 가는 길, 애기봉을 자연휴양림 정상 대원사. 운악산은 화악산, 관악산, 감악산, 송악산과 함께 경기 오악으로 불리는 산으로 그 중에서도 가장 수려하다. 경기의 소금강이라 불릴 만큼 경치가 빼어날 뿐만 아니라 산 자체로도 명산이라 할 만하다. 기괴한 모양의 산 봉우리와 바위들이 산의 골격을 이루며 산골마다 백년폭포, 무우폭포 등 아름다운 경관이 숨어있다. 가을 단풍이 특히 유명한데 여러 암벽을 넘는 재미가 산을 오르는 즐거움을 더한다. 운악산 조망입니다. 여기서 칠백 미터 가면은 동봉이고,
정당. 아, 그래, 그것도 괜찮아.
운악산 조망, 서봉 조망입니다.
진짜 힘들 때 하는 포즈 알려줄까?
어떤 거?
진짜 힘들 때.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 이거?
어, 그것도 괜찮아.
너무, 너무 그러지 않아?
비굴해 보여. 됐다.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봐봐, 내 거 사진 찍는
이쪽으로 올라오고,
도전해.
저기가 한북정맥, 한북정맥길 따라 왔습니다.
어, 괜찮아. 그거 더 좋아. 여기 있나요? 가지자.
서봉, 예, 서봉입니다.
너무 부드러워. 터진다.